핑크퐁. 여기 구독해.
안녕, 안녕, 핑크퐁. 와우와우와우와 유후후. 예! 친구들 안녕. 난 건강하고 튼튼하게 튼튼쌤.
난 호이포이 핑크퐁. 난 아기상어.
<laughs> 친구들, 튼튼쌤이 핑크퐁과 아기상어와 함께 핑크퐁 뮤지컬에 출연하게 됐어요. 아, 우리 친구들, 우리 만나서 신나게 놀 수 있게 안녕송 배워볼까요?
좋아요.
<laughs> 핑크퐁, 아기상어 잘할 수 있지?
네.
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해봐요. 손을 들고 시작! 안녕, 안녕, 핑크퐁. 와우와우와우와 유후후. 예! 친구들, 핑크퐁 뮤지컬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! <laughs> 우와, 핑크퐁이다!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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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퐁. 안녕, 안녕, 핑크퐁. 와와와와 우후후. 안녕, 안녕, 튼튼쌤. 와와와와 우후후. 패밀리 뮤지컬 핑크퐁 랜드 황금별을 찾아라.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.